이게 나오네.
아, 트레? 안에 뭘 넣어놨어요?
요건 완, 완전 토종.
음.
이걸 우리 일반 나온 것은 러시아산이나 이렇게 이 외국산이라, 음,
맛은 산딸기랑 비슷한 것 같은데?
영양, 영양가가 이게 어마어마하게 좋다더만 거의 없지, 이제 이게 이쪽인데.
어, 진짜 처음 봤어요.
음.
음.
이게 잡으면 안 돼. 어.
<laughs>
다 만들어놨어, 이거 진짜로.
여기 다시 여기 놔둬야 되는 거죠?
그렇죠. 이 놔둬야지.
다음에 올 때 또 쓰게.
아, 그리고 뱀이 나온다거나, 멧돼지가 나오면.
멧돼지 어떻게 이걸로 잡아요?
그럼 방을, 방을 같이. 옛날에가 저 호텔이가 마을이 있어, 마을이.
네.
사람들이, 꼬맹이들이 거기 갖고 다녔어.
여, 여기로요?
여기가, 여기가 아까 우리 집 있죠.
네.
거기가 저를 갖고 다녔어.
와,
이 거기 넘어가가지고.
대박이네.
자, 오늘은 우리가 자, 토종꿀을 채취하러 해발 육백 고지에 있는 목청을 한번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님사랑 촬영에 동참해 주신 임업후계자, 음, 이번에 임업후계자 꿀벌 아가씨 진에 선정된 상임양과 <laughs>
와, <laughs> 꿀벌 아가씨 진에 선정됐다.
또 누가 누가 잠을 오래자나 늘보에 선정된 정의꾼과 같이 한번 <laughs> 같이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도대체 몇 시간을 잤길래.
우리가 여기 오늘 무더운 날씨에 한 육백 고지 오는데 이 땀으로 이제 다 맥을 감아가지고 이렇게 높은 고지 왔는데도 음, 이렇게 덥네요. 시간이 거의 밤 여덟 시 반 정도 되는 것 같은데도 아주 열기가 대단해요. 그래도 오늘 아주 맛있는 꿀벌을 채취해서 먹어보도록 하고 여러분에게 맛을 한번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산림이라 하는 것이 꼭 뭐 산에 나무만 갖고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또 자연의 신비도 같이 우리가 특혜를 볼 수 있는 또 그런 일도 종종 있어요. 어떻게 보면 이건 신의 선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아주 귀한 이 토종 꿀벌을 한번 채취해서 이, 이 벌꿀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임양 이쪽으로 와보시고, 우리 벌꿀 아가씨 진에 선정된, 이렇게 보면
벌이 있나요?
벌이 없죠. 네, 현재 벌이 없는데 이제 초봄에 한 이월 달 정도에 이렇게 빈 벌통,
벌이 없어요? 아,
이렇게 이제 빈 벌통을 보이죠? 없죠?
없어요, 아무것도.
네, 이렇게
어, 뭐 만들고 있다.
이게 이제 벌이 이제 벌집이죠, 이 벌집. 이게 이제 한번 들었다가 나간 거예요, 이게.
음, 아, 만들다 말았네요.
올, 예, 올해. 이렇게 이제 산에 자기 이제 임야에 이제 이렇게 바위 같은데, 또 아니면 고목나무 밑에 이렇게 밑에 이렇게 돌 같은 평평한 걸 놓고, 썰통, 이제 우리가 썰, 일명 썰통이라고 해요.
음, 음,
우리 부른 말이 이제 일명 목청이도 하는데, 이렇게 빈 통을 만들어서, 이거는 이제 벌 입구가 되겠죠. 입구. 벌 입구.
아,
이렇게 벌 입구를 만들어 놓고 이렇게 이렇게 놓는 거예요. 간단해요, 아주. 이게 복잡한 게 아니고, 이게, 이게 일반인들이 잘 몰라서 이거 안 하는데, 아무 산이나 이렇게 바위나 이렇게 좀 으쓱한 데가 있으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올린 다음에 위에 이제 뚜껑을 딱 덮는 거죠.
음, 쌓아놓기만 하면 되네.
그렇게 하면 되는데, 그냥 포인트 하나 있는 거라, 이게.
음,
여기에 이제 노하우, 노하우가 예전에 이거 잘 몰랐는데, 자, 이렇게 보면 일반 판하고 좀 틀리죠.
음,
이게 일반 판하고 이게 좀 미-, 뭐가 좀 붙어 있는 거.
네.
이게 이제, 이제 밀랍.
어,
음, 이게 밀랍을 약간 발라주는 거예요, 이게.
어,
아니면 한번 벌이 이게 사용했던 거. 이게 이제 새, 이제 방금 만든 벌통은 이게 이제 좀 그렇지 않죠.
음,
이제 좀 이렇게 밋밋하고 이제 좀 매끄럽고 그러면 좋은데 벌이 잘 들어가지 않아.
음,
그러니까 이렇게 놓고 이제 이렇게 밀짚을 좀 바르든지 아니면 이 주위에 좀 발라주든지.
아, 통, 통에 같은데 여기다 발라요?
예, 벌통에다가 그래가지고 이렇게 놓고, 비가 맞으면 안 되니까 벌은 습을 좀 싫어하거든.
음,
벌은 좀 건조한 걸 좋아해요.
어,
이렇게 놓고 이렇게 딱 눌러주면 이게 이제 한 사월 달부터 벌이 분봉해가지고, 이게 이제 분봉이라는 건 야생인데 야생 벌이 있는 거예요.
네.
이제 야생 벌이 이제 새끼를 이렇게 이제 분봉을 해서 그 새끼가 나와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.
음, 음. 근데 되게 입구가 좁은데 여기 다 들어가시나 봐요?
음. 그러니까 그 꿀벌이 적으니까 이것도 상당히 이제 큰 편인데, 예, 이게 여기 이제 원래 이걸 막아버리고 여기만 조금만 놔두죠.
아, 큰 편이에요? 아,
이렇게 봄에 설치를 해놓으면 이제 이 속으로 이제 분봉을 해서 벌이 들어가면 한 삼월 달부터 사월 달까지 벌이 들어가기 시작하면 지금이 칠월, 칠월 달이죠, 지금?
네.
요때 이제 우리 그 밤꽃, 밤꽃이 딱 치고 장마가 올 때 이때 채취를 한번 할 수 있는 거예요.
음, 음,
원래 가을까지 두게 되면 이게 이제 그 요즘에 이제 장마철이나 이럴 때 다른 이게 잡벌들이 달라들어 가지고 꿀 다 먹어버려요.
음.
그러니까 요즘에 한번 채취하고 이제 그 남은 벌을 다시 키워서 이제 키울 수도 있고 이렇게 하면 돼요.
음.
우리가 이제 이게, 이게 이제 벌을 싸납지 않게 만드는 숯불, 예, 숯불 뿌리면 벌이 전혀 전혀 안 좋죠.
오!
응. 훈증기라고 한 건데
쑥만 넣어요? 아니면 다른 것도 넣어도 돼요?
쑥, 쑥만.
쑥만?
다른 것은 약간 독성이 강해가지고
어, 근데 워낙 시골에 쑥이 많으니까.
벌, 예, 벌이 원래 화, 화를 내버려.
아, 그래요?
예. 벌 순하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벌이 사나워져 버려.
헐. 아,
예.
벌들.
우리 시골에 옛날에 그 모기향 같은 거 피웠잖아요, 이거.
네.
이게 이제 한 삼월달에 이제 이렇게 벌이 들어와가지고 요즘에 이제 한창 왕성하게 활동할.
음,
근데 벌이 이렇게 몸에 달 때 충격을 탁탁 주면 벌이 다 싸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싸.
네.
<laughs> 막 손을 탁탁 치잖아, 이렇게.
네.
그럼 벌이 다 싸나와.
아, 네, 여기 좀 시원하네요.
음. 자, 이런 것도 한번 먹어봅시다. 이것만 계속 좀 만지고 있어요.
어디다가요? 여기다가?
그냥 그렇게 안 하고, 네, 그냥 공중에다 해가지고 이렇게 해보세요. 너무 많이 하면 벌이 또 놀, 놀래가지고.
화내요? 야,
근데 벌이 이렇게 온다고 해서 막 이렇게 하면 안 돼요.
가만히 있어요.
가만히 있으면 이거 벌은 손해가지고 절대 싸우지 않아.
장갑은 없어요?
장갑? 아, 손에 전혀 별일이 없으니까. 아하, 이렇게 떨어져 버렸구나. 이것도 안 되겠다. 이걸로는 또 안 되겠어.
그렇게 그런 꿀이 많이 들어있지 않, 그렇게 많이 들어있지 않는데, 꿀이 그냥 살짝 이 정도 넣고 꿀 채취를 한번 해봅시다. 아까 칼을 내가 갖다 둔 것 같은데,
칼 들고 계셨어요.
음. 벌이 지금 이 정도 찼으니까 벌 이제 벌 새끼들이 한 이 정도, 꿀은 한 이 정도 찼어요.
네.
꿀이 그렇게 많이 차지 않았어.
어, 음.
그러니까 보니까. 그래도 지금 꿀을 좀 채취해야 돼. 이렇게 딱 놓고 이렇게 좀 한번 인증을 해보세요. 그걸 벌다 핑계 나한테 핑계 <laughs> 내가 숨이 막혀 죽네. <laughs>
<laughs> 어떡해.
위에서 밑으로
아, 어, 어떡해.
보이죠 이제 꿀.
와.
이게 이제 우리 진, 진짜 꿀.
어.
진짜 진짜 토종 꿀.
와.
이건 뭐 전혀 자연의 꿀이니까 이거 좋죠. 이제 생각보다 꿀은 많이 차지 않았어. 왜 너
애써서 모은 건데 가져가도 돼요, 애들이?
사람, 사람도 예수고 이거 해놨지. 상부상조. <laughs> 벌은 꿀을 주고 우리는 벌 집을 주고 벌, 벌이 사는 집을 주고.
음. 와, 소리가.
있는 벌이죠.
음.
아, 이렇게 해가지고
벌이 엄청 많나 본데요?
벌이 한 일, 만 마리 넘겠죠? 이 정도.
여기 안에요?
그렇죠?
대박.
만 마리 정도.
거의 한 도시,
음, 그렇죠. 도시. 이걸 막 이렇게 해가지고 요 위에서 해가지고 그렇죠.
그냥 푸슈푸슈?
이렇게 해가지고
놀라면 어떡하죠?
이미 벌 놀랬어. 이미. <laughs> 이미 벌은 이제 지금, 벌은 이미 이제 지금 그래도 이제 꿀벌 아가씨가 하니까 벌이 좀 이해를 하는 거지. 미쳐 미쳐보지 벌은 지금.
어, 거기 벌이 많아요.
자, 이렇게 보면 네, 가까이서 보면, 음, 그래서 우리 보셔.
어머, 어떡해. 와.
그리고 우리 꿀벌 아가씨 진이 뭘 무서워해. 저기 보면, 자, <clears throat> 이곳, 이곳에 이제 벌 새끼가 차 있고, 이거 꿀이잖아, 이렇게, 이렇게.
네. 아, 애벌레. 아, 네.
그래서 이제 이렇게, 이렇게만 채취해야 되는 거라.
음.
정확히.
그럼 나머지 밑에는요? 다시 넣어줘요?
다시 넣어야죠.
음.
예.
아, 소리 진짜 대박이다.
이제 아직까지 이제 벌이 지금 화를 안 내고 있는데,
네? 이게 화가 안 난 거라고요?
그래도 이제, 이제 좀 있으면 이제 화를 내지, 이제.
아, 그래요? 그럼 빨리 작업하는 것도 중요하겠네요?
그렇지. 어, 후다닥. 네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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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이제 받아봐요.
Oh my god.
뭐더냐. <laughs> 자, 우리 한번, 한번 찍어봐.
<laughs> 많이 볼이 붙어.
꿀을 시식을 해야 되니까. 자, 맛있는 꿀을 떴으니까, 자, 우리 꿀벌 아가씨 진 상인당이 한번 시식을 해보시고, 꿀이 막 줄줄줄 흐르네. 이거 벗어버려도 되겠네.
음.
자, 우리 밀보님도 한번 드셔보시고. 더워서 뭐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, 지금. 무슨 맛.
생각보다 많이 안 달고, 약간, 뭐라 그러지?
음.
쓴 건 아닌데 약간, 어, 쌉싸름한 맛이 나요.
어, 쌉싸름하지, 쌉싸름. 그죠? 쌉싸름해.
응.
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가짜 꿀하고 진짜 꿀 비교하는 게, 우리 일반 그 설탕을 먹여가지고 키운 꿀벌들은 굉장히 달아.
음, 응, 응.
근데 이것은 당도는 있는데 그게 단맛이 아니고 약간 좀 쌉쌀한 단맛.
음.
그 꿀이 좀 독하지, 독해.
원래, 음, 이 정도 먹으면, 어우, 달아 이래야 되는데, 음, 그냥 달달하네.
맛이. 예. 그죠, 그죠, 그렇지. 그러니까 우리 토종 진짜 꿀은 먹으면 아 맛있다가 아니고 좀 독하다는 느낌.
음,
근데 가짜 꿀은 설탕이니까 굉장히 달고 단모스 이런 거.
음,
그 차이가.
맛있는데요? 아, 시원하니까 이제야.
진짜 좋은 꿀이었는데, 아, 산에 가면 기본적으로 이게 탈 줄 알아야 돼. 이렇게 해가지고, 그냥 산에, 산에서는 바로 입을 대고 물을 먹는 게 아니야.
아, 그래요?
자, 이렇게. 자, 굉장히.
이렇게 해서 먹으라고요?
그렇지. 바로 입을 대고 먹, 먹게 되면, 이게 이제 산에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. 간단해. 이게 있잖아? 이렇게, 이렇게 접으면 딱 되거든.
음, 음.
진짜 가물긴 가물었다.
음, 엄청 시원해.
산에 가면 항상 이렇게 해가지고 물을 먹어야 돼. 그러니까 우리 칡잎사귀나 뭐 명감나무 잎 같은데, 바로 이렇게 계곡에 물 먹을 때 바로, 바로 입을 대고 먹잖아요?
네.
좀 잘못하면 뭐 월챙이 알 같은 거, 기생충 알 같은 거 먹을 수 있어.
음,
그리고 밑에 있는 그, 그 이끼 같은 게 따로 올라왔다고.
음,
그럼 이렇게 먹으면 정제가 되잖아.
음. 네,
그렇게 항상 물을 먹도록 하는 게 좋아요.
네.
또 산에 대한 지식.
그러네요.